안녕하세요, 충남입니다. 곧 다가올 설 명절을 맞이하여 오늘은 설특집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2019년 기해년 한 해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저희 충남과 함께 웃음과 건강 잃지 않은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의 봐라.
자, 오늘은 저희가 명절이니까 특별하게 놀이를 통해서 표린이와 저 리세가 대결을 해볼 건데요.
세 개의 게임 중 두 개를 먼저 승리하면 되고 패자는 아주 뜨거운 벌칙이 기다리고 있네.
뭐지 갑자기? 자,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첫 번째 게임은 이 제기차기를 해볼 걸세. 이 제기차기는 명절 때마다 하던 놀이지. 첫 번째는 일반 제기차기, 땅강아지라고 하네. 그리고 두 번째 시도할 거는 헐랭이. 요 헐랭이 두 가지를 시도할 거지. 이 둘 중에 기록이 좋은 것을 비교해서 승자를 정할 걸세. 그럼 시작해봄세. Let's go let's go.
자, 표린이 첫 번째 시도.
양반의 명예를 걸고.
자꾸 이상한 컨셉해. 둘, 셋.
아!
자, 세 개. <laughs> 자, 세 개.
어떡하냐.
세 개. 자, 그 다음에 헐랭이, 헐랭이, 헐랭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땅강아지 시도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씨. 아. 자, 일단 타이 만들었습니다.
헐랭이.
타이. 듀스니까 다시. 표린이 먼저, 표린이 들어오세요.
근데 기필코 명예회복을 할 걸세. 바람이 많이 부네. 야, 바람 진짜 많이 불어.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와. 아, 말도 안 돼. 와.
바람 진짜 많이 분다니까.
다시, 다시. 표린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Come on! Come on! 자, 두 번째 게임은 축구공 투어인데요. 축구공을 이렇게 차서 이렇게 안 들어갔지만, 자, 이렇게 타이어 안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가까이 와보세요 한번.
자, 이렇게 축구공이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나와. 안 나오네. 자, 축구공이 만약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어. 그러면 카운트 안 되는 거예요. In and out.
자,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aughs> let's go let's go.
가장 가까이 있는 그 타이어만 해당되는. 근데 기필코 늘 걸세.
어이구.
어, 까비.
돌쇠야, 가자.
아, 이게 저기 보기만큼 쉽진 않은데 그 하나 넣어야지 솔직히.
아우 씨. 아.
아, 이게 진짜 보기보다 어려워요, 진짜로. 자, 세 개씩, 세 개씩.
어이.
검은!
돌쇠야, 내 가만은 어디 있느냐?
자, 2대 0으로 미세 승리! 그래도 좀 빨리 끝났으니까 세 번째 경기 번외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이 콘을 통해서 링토스를 해볼 건데요. 자, 표린유 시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뭐 양반들만 하는 거지. 양반일세. 양반이야.
자, 이런 식으로 9개씩 던져가지고 가장 많이 넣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명예회복을 할 걸세.
아, 계속해. 아직 안 끝났잖아.
백의종군의 마음으로 내 양반의 명예를 지켰음세. 2대2.
자, 이제 벌칙 타임이죠. 자, 벌칙이 뭐죠?
슈퍼핫 매운 닭꼬치 되겠습니다.
슈퍼핫 매운 닭꼬치 대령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laughs> 매워 보이죠? 캡사이신을 잔뜩 뿌린 원조 교동치즈 왕닭꼬치.
광고 아니.
광고는 아닌데 궁금하면 저기 전주 한옥마을 한번 가보세요. 이것도 한옥마을에서 협찬받은 거예요. 협찬받은 거 우리. 자, 벌칙 시작합니다.
완전 매워. 아, 야, 오.
자, 먹어야 마무리 클로징 할 수 있어요. 진짜 매워?
매워. 아우, 야.
<laughs> 아, 그 정도야?
아. 네?
나 조금만 먹어볼게. 자, 지금 발 동동 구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아.
갑자기 스프린트? <laughs> 클리어.
아.
자, 벌칙이 끝났는데 제가 괜히 먹어준다고 <laughs> 쓸데없는 짓 해가지고 진짜 매워. 이게 연기가 아니고 클로징 형이 못하겠어 나. 자, 여러분 매우니까 빨리 끝낼게요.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설 명절에는 가족과 함께 그리고 시간 남을 때 우리 충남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e show must go on.
안녕.